이번에도 다이어트 마음 먹으셨나요? 하루 딱 경험해보시고 너무 만족하셔서 이 주를 다시 연장하신 고객님도 고민 부위의 지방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케이스가 많으세요. 칼로리가 높다고 해서 전부 살이 찌는 콜라와 바나나는 같은 백 칼로리라도 영양면에서는 비교가 안 됩니다. 아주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 중에 하나, 스트레스를 줄이고 효과를 높이는 바로 그 방법, 브이앤바디의 특별한 조합으로 만들어진 지방분해 주사이죠. 고주파 기구인 파워쉐이프, 림프순환 기계 너무 잘 됐죠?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도 다이어트 마음 먹으셨나요? 살 빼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빼야 할지 막막하시죠? 혹은 누군가에게 도움받고 싶으시죠? 오늘은 이 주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스트레스를 줄이고 효과를 높이는 바로 그 방법. 딱 이 주간 다이어트 할 때의 성공을 높이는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이 주 다이어트는 짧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쉽게 되고 다이어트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그래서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육 개월 다이어트보다는 이 주 다이어트가 마음먹기가 훨씬 쉽고 힘들어도 이 주 동안 짧다 보니 식단을 다이어트에 집중할 수 있고요. 또한 무엇보다 브이성형외과의 이 주 챌린지 프로그램에서는 식욕 억제 스탬프를 활용해서 식단에 대한 스트레스도 낮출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에 대한 스트레스가 줄어드니 고객님의 결과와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 이렇게 짧게 이 주 기간을 두고 다이어트 할 때는 체중의 오 퍼센트 이상 감량하는 것을 권하지 않습니다. 바로 요요 현상 때문이에요. 오 퍼센트 이상 감량을 하면 요요 현상이 생기기 쉬운데요. 그 이유는 우리의 몸 상태가 비상사태로 인지하고 다음에 섭취되는 음식을 모두 에너지인 지방으로 축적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버리고 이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목표로 하고 이 주간 다이어트 하시고 사 주간 유지하는 것이 요요 현상을 줄이고 효과적으로 다이어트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흔히 하는 오해. 칼로리를 줄이는 식단을 먹으면 살이 빠질 확률은 높지만 칼로리가 높다고 해서 전부 살이 찌는 식품은 아니랍니다. 음식의 열량을 구성하는 요소인 영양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해요. 콜라 한 캔과 바나나 한 개는 모두 백 칼로리입니다. 하지만 같은 열량에도 불구하고 콜라는 단순 당 위주이고 바나나는 탄수화물 외에도 비타민, 무기질, 식이섬유 등이 있습니다. 콜라는 비만으로 만들지만 바나나는 부기를 개선시키고 내장지방을 줄여주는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게 되죠. 그래서 콜라와 바나나는 같은 백 칼로리라도 영양면에서는 비교가 안 됩니다. 칼로리보다는 영양 성분을 따져보면서 건강하고 신선한 음식으로 양껏 배부르게 먹으면서 내장지방을 태우고 공복감을 케어해보세요.
실제로 이 주간 다이어트 하신 고객님들 에피소드가 몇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를 꼽자면 이 주 챌린지 중에 하루 딱 경험해보시고 너무 만족하셔서 이 주를 다시 연장하신 고객님도 계셨어요. 저희 프로그램은 주사랑 기계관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실제로 이 주 챌린지를 통해서 다이어트에 돌입하게 되었는데 스트레스가 크지 않으셨대요. 너무 잘 됐죠? 근데 그런 케이스가 많으세요. 아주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효과도 좋고 스트레스도 적으니까 만족도가 매우 높고 한번 경험하신 분들이 다시 방문해 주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시술을 받는지 조금 궁금해 하실 텐데요. 첫 번째, 라인컷 주사. 라인컷 주사는 브이앤바디의 특별한 조합으로 만들어진 특화된 지방분해 주사이죠. 원장님께서 직접 지방이 많은 부위 쪽으로 디자인해서 시술 도와드릴 건데요. 일반적으로 주사는 주사기로 들어가는 주사인데 이 주사는 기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의료용 이산화탄소와 대용량 지방분해 주사 용액이 강력한 압력으로 동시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러분 카복시 주사 들어보셨죠? 의료용 이산화탄소를 주입하는 주사인데 효과는 너무 좋지만 맞아보신 분들은 통증을 조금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점을 보완시켜서 장점을 끌어모았습니다. 효과는 높이고 통증은 낮췄습니다. 기포와 용액이 들어가서 지방세포를 녹이고 몸 밖으로 자연스럽게 삼투압의 원리로 배출시켜주게 되는데요. 많게는 천 씨씨 정도의 대용량 주사가 들어가다 보니 주사 맞고 난 후 하루 정도는 소변의 양이 많아지실 거예요. 녹은 지방세포들이 잘 배출될 수 있도록 따뜻한 수분의 양을 넉넉히 섭취해주세요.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고객님마다 케이스가 다르기는 하지만 두세 번 이상 시술하셨을 때에는 고민 부위의 지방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두 번째, 기계 효과. 기계는 피부 속 탄력을 잡아주는 고주파 기계인 파워쉐이프가 들어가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지방을 녹여 배출시켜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림프순환 기계가 들어갈 겁니다. 지방이 연소되는 심부체온은 사십이 점 칠 도인데요. 사십 도에서 오십 도의 강력한 고주파로 내 몸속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깊은 심부체온을 빠르게 끌어올려 살이 빠지는 온도에 다다르게 하고요. 콜라겐을 자극해서 피부 탄력을 매끄럽게 가꾸어줍니다. 강력하게 살을 빨아당긴 상태에서 롤링시키고 고주파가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셀룰라이트를 조금 더 매끈한 피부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림프관은 혈관의 심장처럼 움직여주는 원동력이 없기 때문에 림프순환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림프 관리도 들어가게 되는데요. 림프관은 외부 자극인 근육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순환이 되는데요. 막혀있는 림프관을 기계관리로 뻥뻥 뚫어주어 가볍고 개운한 림프순환을 경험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조금 더 상세한 설명이 궁금하시면 기계 영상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물은 따뜻하게 드셔보세요. 따뜻한 물은 체중 감소에 필요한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지방 조직이 훨씬 더 잘 파괴되도록 도와줄 거예요. 두 번째, 식후 하루 이십 분간 산책해보세요. 다른 특별한 운동을 하지 않아도 지방이 쌓이는 양을 줄일 수 있답니다. 식사 후에 이십 분 정도 몸에 살짝 열이 오를 정도로 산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반찬 양 이분의 일로 줄이기. 반찬에는 기본적으로 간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소금을 줄이는 것인데요. 염분 자체는 체지방 축적과 무관하지만 체중 변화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몸의 부종을 이끌어낼 수 있고 식욕을 당겨서 과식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찬의 양을 줄여서 염분을 조절해보세요. 네 번째, 여덟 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 수면이 부족하면 다음날 폭식을 유발하는 호르몬인 코르티솔 호르몬이 나와서 다음날 폭식, 식욕이 증가되고 괜히 달달한 음식이 먹고 싶어진답니다. 충분한 수면으로 이 주 동안 스트레스를 최대한 줄이며 다이어트 해보세요. 자, 이번 편은 높은 성공률을 자랑하는 이 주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늘씬한 바디를 응원하는 브이성형외과 브이앤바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